자, 먼저 피아이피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이것은 conda와 함께 공통적으로 패키지의 관리자인데요. 자, 첫 번째 column은 conda, 두 번째 column이 pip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사용되었던 source activate, source deactivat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활용되지 못하도록 바뀔 수 있기 때문에 바뀐 명령어로 기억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옆에 search라고 넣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search라는 말을 넣으면 어떤 패키지가 이용 가능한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conda install을 할 때에 특정 채널을 더해서 거기서부터의 패키지를 가져올 수 있는데요. 저 채널이란 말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 수업을 따라오셨다면은 그 채널을 추가해서 활용해봤던 경험이 있을 겁니다. 무엇이었냐면 conda forge라고 하는 채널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자동으로 어떤 설치를 우리가 기록해 놓고 requirements라고 저장을 해 놓고 다음에 어떤 가상환경을 만들었을 때 이 requirements대로 install 해줘 라고 할 거면 이 PyPI 버전에 맞춰야만 합니다. 이 PyPI 버전이라는 게 무엇인가 지금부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를 알아야 이거를 배우고 싶은 의미가 드니까요. 이 피와이피아이라는 거는 이러한 약자입니다. 파이썬 패키지의 인덱스다. py, py, 그리고 패키지 인덱스의 pi, 피와이피아이가 무엇이냐면 이 보관할 때 쓰는 영, 언어인 겁니다. 보관할 때 쓰는 언어. 특이하죠. 자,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어떤 데이터들을 쭉 모아놨다가 데이터들을 보관해놨다가 이것들을 배포하기 위한 시스템이라고도 볼 수 있죠. 그래서 피아이피가 무슨 말이었냐면 사실은 Package Installer for Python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pip install을 하게 되면은 여기를 참조하는 거예요. 이렇게 authority 된 부분의 패키징만 갖고 와서 활용하게 되는 거죠. 그것이 어디 보관되냐면 여기에 이렇게 보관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피와이피아이에 존재할 때 패키지 installer가 아, 여기 있으니까 설치해 줄게 하고 설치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conda로 설치할 때와 피아이피로 설치할 때는 속도가 같을까요? 아니라는 결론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개발자 블로거들의 나온 결과라서 백 퍼센트 확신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러한 사례들이 있다라는 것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엠엘케이라고 하는 어떤 라이브러리 같은 것이 인텔에서 제공되는 이런 기능들이 TensorFlow를 설치해서 머신러닝을 수행했을 때 TensorFlow 패키지 속도를 향상시켰다라고 하는 그런 놀라운 결과가 있습니다. conda가 파란색이고요. 피아이피가 빨간색이에요. 그러니까 피아이피에 비해서 그냥 인증된 것만 쭉 깔았던 그런 패키지에 비해서 conda라고 하는 어떤 과학적 라이브러리를 고려해서 막 통합했던 그 설치 방식이 라이브러리 속도의 향상을 가져오게 되는데, 이 X축에 보시면 이 각각의 머신러닝 모델에 대한 거잖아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NumPy, SciPy, scikit-learn 등등 라이브러리들의 속도 향상 효과를 가져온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어, 적어도 데이터를 다루는 그리고 머신러닝을 다루는 부분들에서는 conda가 피아이피보다 더 좋은 설치 방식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나중에 또 pip 그룹에서도 이런 기능을 추가해서 진행을 할 수도 있겠지만요. 어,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양한 가상 환경을 이제 만드시게 해야 되고, 왜냐면 다양한 프로젝트를 경험하시게 되는 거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워낙 다시 설치해야 될 부분이 많다 보니까 저도 이 부분이 좀 이거를 학습시켜 드리면서도 아, 귀찮은 일이라는 거를 경험하실 수밖에 없고, 이 경험이 물론 값진 경험인 것은 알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좀 불편함을 줄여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이러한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환경팩을 만들어 가지고 저장해 놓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만들어 놨던 환경들을 팩으로 만들어 놓는 그런 기능은 없는가 라는 거죠. 있습니다. 뭐냐면 conda 대시 pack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대신에 이것도 역시나 어떠한 라이브러리, 한 패키지를 활용해야 되는 거라서 conda 대시 pack이라는 것을 설치 한번 해보시면은 이걸 설치해 보시고 쭉 따라오게 되는 겁니다. 그 명령어가 바로 이것입니다. Conda install conda dash pack 이렇게 하면은 저는 이제 파이원이라는 데 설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다음 명령어를 이용해서 이 팩을 할 수가 있어요. Conda 띄고 pack 띄고 마이너스 n 띄고 환경 이름 띄고 이제 이게 아웃으로 나가겠다는 뜻이겠죠. 마이너스 out 대시 out 그리고 파일명. 그래서 만약에 환경 이름이 파이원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을 때 이런 식의 예제가 가능합니다. 여기까지가 가상 환경 이름이죠. 파이원까지 가상 환경을 생성할 때랑 유사한 이름인데, 그런 다음 이것을 아웃풋으로 만들어 주세요 라고 하고 대시 아웃이 붙고요. 그것이 파이원 닷 집으로 표현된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폴더에 이 파이원 닷 집이라는 형태로 환경들이 packaging 되어서 압축되어 있습니다. 피아이피로 uninstall, 즉 삭제를 한 다음에 conda를 설치했을 때 충돌이 일어나서 해결이 필요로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제가 앞서서 이제 어떤 강의를 할 때에 이제 pip uninstall 이렇게 해서 어떤 기능을 지우고 뭐 conda를 설치한다거나 아니면 conda에 있는 어떤 기능을 uninstall하고 pip 설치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conda와 pip 이 두 개의 어떤 repository, 이 서로 다른 공간으로부터 가져온 패키지가 서로 충돌이 난 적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걸 지울 때 이 필요로 하는, 이 압축을 할 때 필요로 하는 어떤 것이 지워진 경우 이런 메시지가 나옵니다. conda pack error라는 것이 돼요. 어, 어떤 기능들이 deleted 되었거나 지워졌거나 overwritten, 그러니까 덮어씌우기가 되어버리는 바람에 이 기능을 packaging 해 놓을 수가 없다. 저 손상되어 있으니까 안 된다는 말인 거죠. 이게 보통 왜 그런지가 바로 제가 한글 번역해 놓은 게 이거예요. 피아이피로 uninstall, 즉 삭제를 한 경우 그런 문제가 많이 발생하더라 라는 거예요. 역시나 뭐 conda uninstall 같은 경우 해도 어, conda에서 뭔가를 지워내도 그런 문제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어쨌든 그런 충돌이 일어나서 요 두 가지의 문제가 있다라고 했고 참조해 보게 되었습니다. 자, 이 conda 리스트를 쭉 봤을 때 이 OpenSSL이라고 하는 것이 이러한 버전으로 존재하고 있었는데요. 이게 아마 제가 최근에 어떤 강의를 위해서 준비할 때에 덮어씌워지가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예 새로운 환경, 아까는 피와이 원이었는데 이번에는 y를 지우고 피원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개발 환경을 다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돌려봤더니 이렇게 conda pack 명령어를 해봤더니 역시나 conda pack 에러가 나타났어요. 뭐였느냐? 파이썬 버전에 문제가 있다 라고 나오는 거예요. 아, 이게 뭔가 라고 생각해 보니까 이것이 너무 최신 파이썬이어서 이 conda pack 자체가 그거를 지원해주지 않을 수도 있는 겁니다. 즉 앞에 앞으로 이제 conda pack이 업데이트가 되면서는 또 지금 상황에서 바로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 피칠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다시 파이썬 삼 점 칠짜리 가상 환경을 만들어 보았어요. 그리고 바로 팩할 수 있는지 확인해 봤죠. 그래서 삼 점 칠로는 아래처럼 이런 conda pack 명령을 내렸더니 collecting package 하고 이 packing environment란 말이 나오더니 이렇게 쭉 퍼센티지가 샵으로 채워지면서 숫자로 표현되어집니다. 그 결과 이런 environments, 그러니까 환경, 가상 환경에 있던 피세븐이 이렇게 피세븐 닷 집으로 압축이 되었고요. 이 아래 보실 수 있는 것처럼 꽤 큰 용량의 그 zip 파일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conda로 압축하는 법을 알게 되었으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앞서 설명드렸던 requirements라는 파일, 어떤 버전에 뭘 깔아줘 이런 식으로 그냥 알아서 설치하렴 이렇게 설치 가이드처럼 정보를 줄 수도 있겠죠. 그게 바로 이렇게 기록이 되는 건데요. 피아이피를 한 다음에 띄어쓰기를 하시고 freeze라고 하게 되면은 얼려서 보관할래 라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데 이제 어떻게 보관할지 뒤에 안 적으면 보관하기 전에 확인을 하게 됩니다. 어떤 어떤 부분들이 이제 저장이 될 거야 라는 느낌으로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backcall이라는 것이 있다고 할게요. backcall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거는 영 점 이 점 영 버전이야 이런 식으로 그런 버전 정보를 그냥 텍스트 파일로 저장을 해 놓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에 설치를 할 때 그냥 이것만 읽어 와가지고 오케이, 알겠어. 그러면 여기 pip install 해가지고 해줄게 이렇게 해주게 되는 거죠. 그 이름이 무엇이냐면 requirements입니다. 한글로 번역하면은 요구되는 것들 점 txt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렇게 화살표 느낌으로 옆으로 누운 삼각형 형태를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pip freeze 어디다가 freeze 하는가? 요구되는 것들 점 txt에다가 하면은 이렇게 requirements 점 txt가 만들어져요. 이 위에는 conda로 만들었던 것이고요. 그냥 같은 폴더에 만들어진다는 의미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피아이피의 정보가 저장되게 되죠. 이렇게 저장하고 나면은 pip install requirements가 가능해지게 돼요. 그래서 그 방법은 다음과 같아요. pip install까지는 다들 익숙하실 거고요. 무엇을 install 할 것이냐? 대시 r requirements를 install 할게. 그런 방식으로 install 할게 라는 뜻이고요. 그때 바로 파일이 requirements 점 txt인 겁니다. 이것은 약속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설치하려고 다음과 같이 쭉 진행해 주렴 하고 메시지를 넣었더니 에러가 하나 발생을 했습니다. 가상 환경에 에러라고 나오네요. 뭔지 봤더니 어떤 파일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해요. 그리고 그 파일은 제가 한 번도 설치해 본 적이 없는 곳에 존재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다양한 packaging들이 이것저것 막 깔게 되면서 피아이피도 막 포함될 텐데요. 그렇게 설치를 할 때에 참조하는 위치가 그 당시에 그 conda의 위치에서 봤을 때는 뭐 C 드라이브 어디에 존재할지 몰라도 내 컴퓨터에 그 위치에 있지는 않은 거거든요.
이처럼 설치에 대한 그 경로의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아, 이 피아이피라는 것을 설치할 때는 패키지가 깔끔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된 거고요. 사실은 그런 머신러닝 등을 위해서 다양한 것들을 깔게 되면은 이 requirements로 설치하는 것이 상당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깔끔하게 이제 저장해 가면서 확인해 가면서 하면은 모르겠는데 이렇게 dependency들을 쭉쭉 깔아려 보면은 이렇게 packaging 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겠다는 거죠. 다음으로 어, 한번 venv 가상환경 생성하는 걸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봤습니다. 그 가상환경 만드는 방법은 아래와 같이 되는데요. 파이썬 대시 m 띄고 venv 브이 원 이렇게 되고요. 이것을 activate 하게 될 때는 아래와 같이 activate를 하게 됩니다. 활성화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원래 이렇게 base라고 있었던 것이 뒤로 빠지고 브이원이라는 환경이 앞에 붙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 갖고 있는 어떤 폴더에도 이렇게 생성이 돼요. 이 가상 환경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아, conda로 설치한 패키지 중에는 피아이피의 기록이 안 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conda를 이렇게 해서 Jupyter Notebook을 만약에 설치했다. 그래도 이 아래에 별다른 메시지가 들어가지 않아요. matplotlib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특정 요건을 만족하지 않으면은 이 pip 부분의 리스트화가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OpenCV 정도 되는 걸 깔면 괜찮겠다 싶어서 이 이미지 처리할 때 쓰는 OpenCV를 한번 넣어봤는데 이것도 역시나 아무것도 추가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pip freeze를 해보면은 공란으로 나와요. 아무것도 저장할 게 없어 라고 나옵니다. 자, 이것처럼 아, 설치 방식에 따라서 참조하는 그 보관 공간이 다르기 때문에 이 리스트 기록이라던가 freeze 같은 것도 호환이 안 되는 거죠. 아, 이 dependency와 requirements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알게 되었고요. pip 중심으로 뭔가 설치하신 분들이 계실 거고 conda 중심으로 설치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이렇게 서로 다 각자 발달해온 그런 경험들 때문에 이런 약간의 불편함, 호환성 문제들이 발생하게 되는구나라는 거를 또 한 번 더 확인해 볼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제 conda pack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가서 말씀을 드릴게요. conda-pack이 아무래도 우리 환경에서는 가장 활용성이 높기 때문인데 실험을 위해서 이 환경을 이제 지워보고 폴더도 삭제를 해봤어요. 자, 어떻게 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까 삼 점 칠 버전의 파이썬을 설치하기 위해서 피세븐이라고 가상환경을 만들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그러니까 피세븐의 이 conda의 가상환경을 conda-pack을 통해서 압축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가상환경 대상이 뭐였나요? 아까 아나콘다 쓰리 밑에 있는 envs 밑에 있는 피세븐이라는 폴더에 있는 정보들이 zip 파일로 만들어졌었죠. 그래서 이 부분들을 찾아갔어요. 다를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바로 찾아갈 수 없었고요. 이렇게 숨긴 항목 부분에 체크를 해줘야지만이 로컬 디스크에서 program data가 확인이 되었고, 이 program data에 대해서 들어가 보면은 아나콘다 쓰리 envs 밑에 피세븐 환경 안에 쭉 존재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아까 이 env remove 했었죠. 리무브를 했기 때문에 이 폴더 안에가 이렇게 trash라고 되어 있는 부분 빼고는 다 지워졌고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이 폴더 자체도 아예 한번 지워봤습니다. 그런 다음에 environments라고 하는 그 가상 환경 정보를 저장해 놓은 txt 파일도 있었는데요. 그거는 현재 사용자, 유저의 이름 폴더 안쪽에 .conda라고 한 곳 안에 이렇게 존재하고 있어요. 이런 정보들이 존재하게 되고요. 이 중에 저는 이제 피세븐 이거를 삭제했죠. 그래서 우측과 같이 사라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목록이 사라졌죠. 그리고 이번에는 한번 피세븐 점 zip으로 압축되었던 conda-pack을 풀어보았습니다. 그런 가상 환경 안에다가 풀어본 거고요. 네, 이렇게 가상 환경 안에다가 풀어놓은 피세븐이 실제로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conda activate 해봤습니다. 이 conda activate 피세븐 이렇게 명령을 내렸더니 어떻게 되었느냐? 바로 피세븐 가상 환경에 접속이 되었어요. 즉, 이런 txt 파일 같은 것도 건드리지 않았고 그냥 이 conda pack 되었던 거를 env 폴더 하에 풀기만 했는데 이렇게 가상 환경이 그대로 다시 복원이 됐습니다. 한마디로 압축을 envs 경로에 풀어주면 알아서 인식합니다 라는 결론이 내렸습니다. 그 밑에 설명을 제가 미리 드린 거죠. txt 파일에 안 적어도 분명히 여기 안 적혀 있는데 피세븐이 없는데 잘 되고 있죠.
그리고 conda list를 쭉 봤더니 아까 설치하고 싶었던 그 많은 라이브러리 패키지들이 쭉 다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backhaul도 말씀드린 바가 있었는데 backhaul도 잘 남아 있죠. 이처럼 conda 그리고 pip가 서로 다른 성능을 보일 수도 있고 어떤 것들을 이제 다루기에 있어서 packaging하기에 어, 더 편한 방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일단 conda dash pack이라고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 혹시나 지금 가상 환경을 보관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어떤 충돌이 발생해서 이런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설치하고 싶다라는 것을 만들고 싶을 때에는 그걸 목록화 해가지고 conda-pack을 해놓는 겁니다. conda-pack을 해놓은 다음에 이걸 저장해 놓으면 다음에 다른 가상 환경을 만드실 때에도 그냥 그것을 압축 풀어서 바로 활용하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다음 진도를 나가시고 다음 프로젝트를 해보시게 될 때 여러 가지 실험들을 하시게 될 거잖아요. 이럴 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보관하고 싶은 어떤 기능들 같은 경우에는 넣어놓고 하시면 좋겠다는 거예요. 어, 사실 제가 Jupyter Notebook을 단축키, 단축 아이콘 만드는 법에 대해서도 지금 좀 알아봤는데 어, 대강 알 수 있을 것 같은 부분도 있는데 제가 확실하지가 않아서 지금 바로 말씀드리지 못하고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conda-pack을 만드실 거면, 그러니까 맨 처음부터 뭔가 이렇게 설치해 가면서 이거는 다음에 가상 환경에 만들 때 꼭 쓰겠다라고 하실 때라면 Jupyter Notebook을 일부러 깔지 마시고 우선 conda-pack부터 하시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다음에 conda-pack을 푼 다음에 새롭게 만드실 그 가상 환경에다가 푸신 다음에 그 다음에 Jupyter Notebook을 설치하면 그때 그 이름으로 Jupyter Notebook이 단축 아이콘이 만들어지니까 그러면 커널 연결하는 것이 훨씬 더 수월하게 되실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제가 떠올린 하나의 방법인데 그때 또 다시 막 설치하기 귀찮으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하면은 어, 단축 아이콘을 만드느라고 고생하실 필요가 없지 않을까 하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오히려 Jupyter Notebook 설치하는 게 금방 되니까요. 다른 프로젝트 혹은 다른 머신러닝 기법에 대하여 알아보게 될 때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네, 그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